어? 옥수수님! 아니, 옥수수님 아니십니까? 휴, 자네와 마주쳐서 기쁘군. 웃으며 지냈는가? 배는 곪지 않았고. 그거 다행이군. 그럼 이번에도 옥수수를 나눠줄 수 있도록 도와주겠나? 이곳에 사는 자들도 내가 보이지 않는 모양이야. 배고픈 펠루펠루족을 발견했다네. 이쪽이니 따라오게나. 귀엽죠, 옥수수님. <laughs> 우리 옥수수님이십니다. 배고픈 펠루펠루족. 죄송합니다. 너무 지쳐서 쉬고 있었어요, 장사를. 그런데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누워도 제대로 잘 수가 없어서 요즘 줄어들었어요, 식욕까지. 이건 옥수수만 먹는 사람이 영양 부족 때문에 걸리는 병의 징후로구만. 하지만 석회수로 처리한 옥수수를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게 되지. 자, 이 옥수수 수프를 건네게나. 이건 어떠세요? 아, 이 수프를 먹으면 증상이 나아질 거라고요? 하긴 옥수수를 좋아하는 걸로 치면 저를 이길 사람 없죠. 편식 때문에 병에 걸릴 뻔하다니 납득이 가는 얘기네요. 처리 방법을 바꿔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앞으로는 그런 부분도 잘 생각해야겠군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당신의 친절에. 휴, 배고픈 펠루펠루족이 옥수수 수프를 좋아해줬군. 음식 때문에 병에 걸리는 건 슬픈 일일세. 배가 불러도 그것 때문에 죽는다면 의미가 없지 않은가. 하지만 처리만 꼼꼼하게 하면 맛있는 옥수수를 얼마든지 먹을 수 있지. 나는 그것이 기쁘기 짝이 없네. 휴, 내 마음에도 채워지고 열매도 영글기 시작했군. 하지만 여전히 배고픈 이들이 있으니 나는 여행을 계속하겠네. 잘 가게나.